디지털 배움터 기초, 컴퓨터 안전하게 사용하기. 여러분, 우리 생활에서 안전을 위해 어떤 조치들이 취해지고 있을까요? 보통 외부인의 침입을 감시하고 막기 위해서 씨씨티비와 도어락을 설치합니다. 내부 공간의 모습이나 활동이 바깥으로 노출되지 않도록 창문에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설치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컴퓨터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선 어떤 것을 하고 계신가요? 뉴스를 보다 보면 컴퓨터 수리기사가 악성 프로그램을 설치해서 피해를 입거나 개인정보가 노출돼 피해가 있었다는 기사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런 피해를 방지하고 컴퓨터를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컴퓨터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정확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밀번호 설정을 통해 컴퓨터를 보호하는 방법과 컴퓨터 운영체제의 보안을 강화하는 방법, 그리고 컴퓨터를 안전하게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밀번호로 컴퓨터 보호하기. 우리 주변에서 비밀번호로 잠가두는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자전거 자물쇠, 캐리어 가방, 금고, 사물함, 보석함 등 일상의 곳곳에서 비밀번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물건의 내용을 보이지 않게 숨기거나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인데요. 이 물건들에 비밀번호 장치가 없거나 비밀번호가 타인에게 공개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중요한 물건이 도난당하거나 훼손이 될 수 있으며 개인정보가 다른 사람에게 노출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컴퓨터를 사용할 때에도 비밀번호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컴퓨터에 저장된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비밀번호는 반드시 설정하셔야 되는데요. 컴퓨터에서 비밀번호는 컴퓨터, 인터넷, 프로그램에 접속할 때 아이디와 함께 입력하여 자신이 정당한 사용자라는 것을 식별하도록 합니다. 컴퓨터의 곳곳에 설정해둔 비밀번호를 떠올려 보세요. 잊어버리지 않도록 쉬운 비밀번호로 지정해 두었을 수도 있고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복잡한 비밀번호로 설정해 두셨을 수도 있습니다.
한 인터넷 보안업체는 매년 최악의 비밀번호 이백 개를 발표하는데요. 다음은 이천이십 년 일 위에서 십 위에 등록된 최악의 비밀번호입니다. 만약에 이와 유사한 비밀번호나 매우 간단하게 비밀번호를 설정해 두셨다면 즉시 변경하셔야 합니다. 대부분 일 초, 이 초 사이에 해킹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정보 유출에 따른 피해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지만 비밀번호에 대한 인식은 여전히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비밀번호를 설정할 때에는 컴퓨터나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학습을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학습은 박춘호 강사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핀은 개인 식별 번호라고 하며 컴퓨터를 부팅하고 윈도우에 접근할 때 사용되는 일종의 암호입니다. 윈도우 텐에서 핀 비밀번호를 변경해 봅니다. 작업 표시줄의 검색 상자에 비밀번호 변경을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로그인 옵션 창에서 윈도우 Hello 핀을 클릭하고 변경을 클릭합니다. 문자 및 기호 포함을 체크를 하시고요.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핀 번호를 먼저 입력합니다. 새 핀 번호에서는 문자와 번호를 입력해서 같이 조합해서 잊어버리지 않을 만한 핀 번호를 입력합니다. 확인을 누릅니다. 이렇게 하시면 핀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지문 등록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윈도우 Hello 지문에서 다른 항목 추가를 클릭합니다. 이 창이 뜨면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요. 사용자의 핀 번호를 입력합니다. 지문 센서 터치가 시작되면 자신의 손가락을 지문 인식기에 가져가서 등록을 해줍니다. 반복적으로 터치했다가 떼었다 하면서 인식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 창이 뜨면 다시 다음 누르시고요. 다시 또 반복적으로 다른 각도로 눌러서 등록을 해줍니다. 닫기를 누릅니다. 이렇게 하시면 지문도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컴퓨터 사용자가 자리를 비웠을 때 누군가가 몰래 사용할 수 없도록 해야 합니다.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절전 모드로 전환되는데 이때 다시 로그인해야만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로그인 옵션 창에 로그인 필요 부분에 보면 윈도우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언제 다시 로그인합니까? 아래에 보면 목록 상자가 있는데요. 클릭을 합니다. 피씨가 절전 모드에서 깨어날 때를 선택하면 설정이 완료가 됩니다. 직장이나 카페 등 타인과 함께하는 공간에서 컴퓨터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컴퓨터를 사용하는 중 자리를 비우는 경우 다른 사람이 이 컴퓨터 화면을 볼 수도 있고 이로 인해서 중요한 정보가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집, 회사, 은행 등 공간에서 자신의 활동을 타인에게 노출하지 않기 위해 불투명한 창문이나 블라인드를 설치하는 것처럼 컴퓨터 화면상의 정보를 노출하지 않고 보호하기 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컴퓨터의 잠금화면 설정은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을 때 화면을 가려두는 기능으로 컴퓨터의 보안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택한 조건에 맞게 자동으로 잠금 화면 상태를 전환할 수 있도록 설정해 봅니다. 작업 표시줄의 검색 상자에 잠금 화면 설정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잠금 화면 창에서 배경 아래 목록 상자에 펼침을 누르시고 윈도우 추천, 사진, 슬라이드 쇼 중에서 하나를 선택합니다. 윈도우 추천은 전 세계의 아름다운 풍경 사진이 매일 업데이트되어 표시됩니다. 사진은 사용자가 설정한 사진이 표시가 됩니다. 슬라이드 쇼는 사용자가 설정한 사진들이 바뀌면서 표시됩니다. 사진이나 슬라이드 쇼를 선택하신 분들은 사진이나 앨범을 지정하셔야 됩니다. 잠금화면 시간을 설정하기 위해서 설정창 아래쪽에 보면 화면 시간 제한 설정이 있는데요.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전원 및 절전창에서 절전 모드 부분에서 시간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전 메뉴로 넘어가려면 슬라이드쇼 설정 변경을 클릭합니다. 잠금화면 설정에 다시 넘어오면 아래에 보면 화면 보호기 설정이 있습니다. 화면이 오랫동안 변하지 않고 한 가지 화면만 보여주면 번인과 같은 현상이 생길 수 있는데요. 그러면 모니터가 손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윈도우에서는 화면 보호기를 제공하는데요. 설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잠금 화면 창에서 아래쪽에 화면 보호기 설정을 클릭합니다.
화면 보호기 설정 창에서 화면 보호기를 선택을 해줍니다. 여러 가지 것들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서 선택하고요. 대기 시간을 설정하고 난 뒤에 확인을 눌러줍니다. 대기 시간이 지나면 다음과 같이 화면 보호기가 작동합니다.
운영체제 보안 강화하기. 업데이트란 실정에 맞지 않거나 낡은 것을 현재 상황이나 특정 환경에 맞도록 변경하거나 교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컴퓨터 프로그램의 업데이트는 매 순간 변화하는 디지털 사회의 환경에 맞게 기존 프로그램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변경하거나 교체해주는 것이죠. 운영체제나 문서 작성 프로그램, 웹브라우저, 메신저 등 대다수의 프로그램은 업데이트를 꾸준하게 진행합니다. 업데이트를 하는 이유는 새로운 기능 추가나 각종 버그 및 오류의 수정뿐만 아니라 해당 프로그램의 보안 취약점을 수정하기 위해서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입니다. 프로그램의 업데이트 알림을 제대로 읽지 않고 아니오를 누르거나 귀찮다는 이유로 일부 프로그램 업데이트를 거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컴퓨터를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업데이트를 통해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만 프로그램에 따라 정품이 아닌 경우 업데이트 서비스를 받지 못할 수도 있는데요. 운영체제도 정품 인증이 되어 있지 않으면 보안 업데이트와 같은 중요 업데이트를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신뢰할 수 있는 정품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윈도우 텐이 설치된 컴퓨터에서 업데이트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작업 표시줄의 검색 상자에 업데이트 확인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업데이트 확인이 메뉴에 뜨면 선택을 합니다. 윈도우 업데이트 창에서 업데이트 확인을 누르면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업데이트가 덜 돼 있다면 최신 업데이트를 받아서 업데이트할 수 있는 준비를 완료해 줍니다. 업데이트가 완료되면 지금 다시 시작 버튼을 클릭해서 재부팅을 합니다. 현재 최신 상태입니다 라고 표시되면 최신 업데이트가 된 걸 의미하고요. 업데이트 확인을 클릭하면 추가적인 업데이트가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 피씨에 설치된 운영체제가 정품인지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작업 표시줄의 검색 버튼을 누릅니다. 정품 인증 설정이라고 입력을 하면 정품 인증 설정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선택합니다. 정품인증창의 활성화 부분에 정품인증이 되었습니다 라고 표시되면 정품인증이 되었다는 걸 의미합니다. 만약에 정품인증으로 표시되지 않으면 제품키를 구매하셔서 정품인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백신 프로그램은 컴퓨터의 바이러스를 찾아내어 기능을 정지시키거나 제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운영체제의 보안 기능이 강화되어 있지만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잘 활용하면 컴퓨터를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백신 프로그램은 종류가 다양하지만 무료 백신 프로그램인 브이쓰리 라이트, 알약 등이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브이쓰리 라이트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나 크롬 브라우저 등 자신이 사용하는 웹브라우저를 실행시킵니다. 주소줄에 안랩 점 컴이라고 입력을 하고 접속을 해줍니다. 다운로드, 무료 다운로드 메뉴를 선택합니다. 무료 다운로드 페이지에서 브이쓰리 라이트 다운로드 바로가기를 클릭합니다. 브이쓰리 라이트 페이지에서 설치하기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을 파일 열기를 클릭을 해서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 시작 화면에서 다음을 클릭하고 사용 계약이 뜨면 사용권 계약의 내용을 동의합니다를 체크하고 다음을 누릅니다. 에이에스디 네트워크 참여 및 데이터 수집 동의서를 체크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설치 폴더 선택하는 부분에서 설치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치 완료 화면에서 마침을 누르면 설치가 끝나는데요. 줌으로 시작 페이지를 설정하지 않기를 원하시면 체크를 끄시면 되겠습니다. 마침을 누르면 끝납니다. 감염되기 쉬운 영역을 선별하여 검사하기 위해서 빠른 검사를 클릭합니다. 빠르게 검사를 진행한 후 검사 결과를 보여줍니다. 저는 바이러스가 없다고 나왔는데 만약에 감염된 파일이 탐지될 경우 치료하기를 클릭하여 치료하시면 됩니다. 피씨 전체 영역을 검사하려면 피씨 보안에서 전체 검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검사 시작을 클릭하면 검사가 시작됩니다. 만약 감염된 파일이 탐지될 경우 결과 상세 보기를 클릭하고 치료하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무료 프로그램인 안랩 브이쓰리 라이트를 설치하면 화면 우측 하단에 주기적으로 광고가 표시됩니다. 광고를 완전하게 차단할 수는 없지만 삼십 일간 표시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의 톱니바퀴 모양의 환경 설정을 선택합니다. 왼쪽의 메뉴에 기타 설정에 사용 환경을 선택하고요. 알림 설정을 선택합니다. 삼십 일간 광고 보지 않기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컴퓨터 안전하게 활용하기. 우리 생활 속에서 컴퓨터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차지하는 비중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과 소통할 때, 학업이나 업무를 처리할 때, 점점 더 많은 상황에서 컴퓨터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컴퓨터에는 수많은 정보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정보의 사용 흔적은 항상 기록되기 때문에 편리한 기능들을 쉽게 접근하여 누릴 수 있습니다. 매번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작성하지 않아도 자동 로그인을 할 수 있고, 검색 엔진을 이용하여 최근에 찾아본 검색 내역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최근 열람한 내용과 연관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정보를 찾기 위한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습니다. 정보의 흔적을 컴퓨터나 인터넷에 저장해 둔다는 것은 편리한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 나의 정보를 사용하도록 허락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기록들은 이용 환경을 편리하게 해줄 수 있지만 무관심하게 방치한다면 이를 파악하여 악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노출될 위험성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컴퓨터 또는 공동 컴퓨터를 사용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내 컴퓨터에는 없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거나 출력기가 있는 장소에서 자료를 출력하는 경우와 같이 타인의 컴퓨터를 사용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컴퓨터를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이용한 흔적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겨둔 나의 정보의 흔적을 통해 금전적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으며 협박이나 상해 등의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타인이 나의 컴퓨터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유에스비 또는 다운로드한 데이터를 통하여 악성 프로그램이 설치되고 바이러스 감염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컴퓨터나 저장 매체에 보관된 확인되지 않은 데이터는 폐기하고 개인정보가 남아있을 수 있는 매체를 전달할 때에도 안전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공동인증서의 저장에 대해 살펴볼까요? 공동인증서는 보안이 안전한 저장 매체에 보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공동인증서가 저장된 유에스비 메모리를 타인의 컴퓨터에 연결하여 사용할 경우 자칫 공동인증서가 유출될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공동인증서가 저장된 유에스비 메모리를 분실하면 금융정보 유출로 금전적 피해 위험은 물론 개인정보 유출로 이 차 피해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첫 번째, 정보 사용 기록 삭제, 두 번째, 정보 유출 방지, 세 번째, 데이터 저장, 네 번째, 유해 프로그램에 대한 노출 방지가 중요합니다. 블루투스는 사용할 때에만 연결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투스에 연결된 컴퓨터, 음향기기, 카메라 등을 통해 정보가 유출될 수 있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작업 표시줄에 검색 상자를 클릭합니다. 최근에 실행했던 프로그램 목록이 나타납니다. 프로그램 아이콘 목록에 X자를 클릭합니다. 해당 프로그램의 검색 목록이 삭제됩니다. 작업 표시줄의 검색 상자를 클릭합니다. 우측 상단의 옵션 버튼을 클릭하고 검색 설정을 클릭합니다. 사용 권한과 기록창에서 아래로 좀 내려보면 내장치 검색 기록 지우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검색 상자를 실행해보면 모든 검색 기록이 삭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 탐색기나 문서 등의 폴더에서 실행한 검색 기록을 삭제합니다. 파일 탐색기 창에서 검색창을 클릭하고 삭제하고 싶은 검색어에 X자를 눌러서 삭제를 합니다. 해당 목록이 삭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즈의 개인정보를 제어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개인정보 설정을 제공합니다. 작업 표시줄의 검색 상자에 개인정보 설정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현재 개인정보 옵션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설정을 변경합니다. 앱 사용 권한의 마이크를 클릭하면 특정 앱 사용에서의 마이크 사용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타인에게 전달하거나 새롭게 사용하고자 할 경우 피씨를 초기화하여 사용자의 파일, 설정 및 앱을 완전하게 삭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사용 방법만 익히고 실습하지는 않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의 검색 상자에 이 피씨 초기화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이 피씨 초기화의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내 파일을 유지하고 초기화할 것인지 모든 항목을 제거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되돌아보기. 오늘 배운 내용을 간단하게 복습해 볼까요? 컴퓨터를 사용할 때에는 비밀번호를 사용하여 컴퓨터를 보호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는 컴퓨터, 인터넷, 프로그램에 접속할 때 아이디와 함께 입력하여 자신이 정당한 사용자라는 것을 식별합니다. 로그인 옵션에서는 핀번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문자 및 기호를 포함하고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핀번호를 입력한 뒤 문자와 번호를 조합한 새 핀번호를 입력합니다. 운영체제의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하여 매 순간 변화하는 디지털 사회의 환경에 맞게 기존 프로그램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변경하거나 교체하도록 합니다. 윈도우즈 업데이트 창에서 업데이트 확인을 누르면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업데이트가 덜 돼 있다면 최신 업데이트를 받아서 업데이트할 수 있는 준비를 완료해 줍니다. 또한 컴퓨터를 안전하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타인의 컴퓨터 또는 공동 컴퓨터를 사용할 경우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이용한 흔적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이 나의 컴퓨터를 사용할 경우 컴퓨터나 저장 매체에 보관된 확인되지 않은 데이터는 폐기하고 개인정보가 남아있을 수 있는 매체를 전달할 때에도 안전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또 윈도우즈에서는 개인정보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개인정보 옵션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설정을 변경합니다. 이것으로 컴퓨터 안전하게 사용하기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